리얼 팀랭으로도 좀 쏠리겠다. 이렇게 보상이 확실해야지 팀랭을 하지. 솔직히 방송 안 하고 2주만 하면, 2주도 아니야, 1주만 하면 팀랭 1위 강 찍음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팀게임은 브리핑이 중요해서, 그리고 팀게임 경험자잖아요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다 같이 갔으면 강 잡았겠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사람이 사라졌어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야, 보쳤어.
왜죠?
멤버 보면 딱 나오지.
강 나왔어?
음.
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
왜 얼마 안 세네?
에이. 얘 어디가, 견제 왔구나.
영훈이 어서오고, 그리고 미드 형 어서오고, 그리고
블리츠 맞기만 해.
옹키 형님 어서오시고요. 지금 오신 분들 모두 환영합니다. 블라디라서 쳐맞으면서 먹는다. 그냥.
아, 뭐야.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대포 먹었으면 신발 나오는데 CS 좀 잘 먹자 얘들아. 어? <laughs>
언제쯤 한번 끌어볼까?
아, 챌린저 알고 있어요. 일단 솔랭 한번 끝내고 제가 이야기 쭉 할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좀 따!
아니, 파밍만 해라. 아, 근데 루시안으로 파밍하기엔 좀 그런가?
어떡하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skill shot 왜 이래?
아, 근데 저마였으면 이겼겠다.
머리가 듀얼 코어네. 듀얼 코어였는데 지금 오작동 났습니다. 아, 그브가 잘해줬는데 거의 뭐 판 깔아줬는데 유치아가 없어가지고 못 잡았어. 아깝다. 올라가서 백업만 해준 것만으로도 잘한 거죠 뭐. 블라디 상대로 주도권이 있다는 뜻이니까. 블루까지 먹으면 깔끔하게 나올 것 같은데. 마그마핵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원래 힘드냐?
저거?
어,
힘들긴 한데 주프 나왔으면 안 죽었을 텐데.
지금 뽑아내, 지금.
아, 지금 나온 거야?
음,
모르겠다. 안 힘든데 저거. 디오 사운드가 너무 크다고요? 잠깐만요.
좀 낮춰드렸습니다.
W 썼나 보다. 어, 다 올라갔다.
살았어. 뭐야, 이 제이스. 미드 개처바르고 있죠? 라인도 좋아서 블라디가 못 나오고 있습니다. 압박을 해도 될 것 같은데? 블라디가 지금 W가 빠져서 W cool이 진짜 길거든? 이 웨이브를 아마 먹으려고 한다고 이걸?
Bottom 안 보인다.
이제 못 먹죠. W 또 빠졌고 피가 없습니다. 그쵸. 미드 주도권이 진짜 이 정도 차이가 나면은 정글이 엄청 편하죠. 또 카정 당한다. 조심해, 카직스 들어왔다 여기.
에이, 와볼래? 좆됐다.
당했습니다.
바텀 터지겠는데?
버려 그냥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이스.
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우, 잘했다. Bottom 올라올 거 아니야?
집 갔어.
자, 일단 무난합니다. 좋아요. 제 입장에서는 좋습니다. mid CS도 앞서고 2kill이나 먹어가지고 일단 성장 속도는 많이 앞서는데 mid 정글만 저희 팀이 kill을 먹었기 때문에.
봤네.
사이즈입니다.
Nice.
진 선드락스는데?
와, 저런 팀들이 처음 보나.
저거 가끔 가는 애들 있긴 해.
세긴 세겠다, 라인전.
음,
한 방에 죽겠는데? 걸리면?
이거 한 번 싸움에 끝내는 거 아니면 어쨌든 진다. 안 싸워야지.
진 올라가겠다.
미드는 진짜 개압살인데.
더블 킬.
아, 진 콜만 좀 잘해주면 될 것 같아. 카르마까지는 내가 어떻게 되거든?
안 보여. 일단 안 보이는데 그냥 아마도 bottom 쪽인 것 같아.
Bottom이네.
그럼 그냥 1대1로 냅두면 내가 이길 수도 있긴 해.
카르마 거기 있다. 미드 또 민 것 같은데.
성장 차이 그렇게 심하긴 하진 않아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끊어. 2death하고 이기는 거야? 나 죽은 거 같은데.
바로 내려가긴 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무 세다.
자, 콩콩님께서 10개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브가 딱 이제 양념을 쳐놔서 제가 마무리했죠. 방금은 내가 좀 더 잘한 것 같은데 커즈 칭찬 많이 하냐 얘들아? 나도 칭찬이 좀 고프거든? 내 칭찬 좀 해줄래 얘들아? <laughs> 어? 이번 판은 미드 주도권이 확실한데? 어? 우리 정글 커즈 카정당한 것도 내가 커버 쳐주고, 이거 내 캐리인데 왜 얘들아 이렇게 내 칭찬을 하나도 안 해줘? 섭섭한걸? <laughs>
이제 나 죽이려고 해.
너무나도 섭섭한걸? 너가 위로 갈래?
이거 한 라인만.
봐줄게 뒤를. 그러면 나가면 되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제부터 잘해라.
알았어. 1kill 먹었네.
킬 먹었어 너. 이제부터다. 자, 뒤 봐줬는데 딱 왔었죠? 애들이? 괜찮네요. 블라디요? 그러니까 블라디는 주도권이 없어서 안 해요. 저 보시면 아시겠지만 블라디가 이 빅토르 상대로 좋은 게 하나도 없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버스 오진, 카직스 오진 않겠지?
카직스? 모르지. <laughs> 미드 2차까지 까놨는데.
저기 있다. 이거 밀고 싶긴 한데.
카직스 아까 보였잖아.
지금 보면서 밀고 있어.
오케이.
빼야겠다.
이제 라일라이 나왔으니까 무난하게.
용 간다.
용가네? 용간다. 괜찮은데 무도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잘 끌었다. 끝났다. 쟤네는 그냥 자멸하는데? 혼자서? 바로 가면 되죠?
끝났는데?
끝났네.
학살 중.
여기서 딱 바로 먹고 끝난 게임이거든요? 20분 칼썰에.
오지는데, 버스.
<laughs> 이 새끼. 시작하기 전에는 좀만 할까? 하다가 그냥 바로 버스 타버리네. 버스쟁이 새끼 그냥.
딜량 미쳤어.
들려? 어우, 야. <laughs> 야. 너무한 거 아니냐, 이건? Bottom 듀오, 뭐야, 너. 야. 존급급인데, 이거.
합쳐서 6,800 넣었다.
3800, 1.9 존급?